그 바깥에 있는 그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그 마주보는 아이들끼리는 똑같은 색깔 칠한다. 그냥 그 말을 그냥 그따구로 지금 길게 써놓은 거야.
네.
알겠니? 그래서 일단은 그 안에 색칠하는 거 먼저 생각해볼까? 안에 있는 그 정육각형 색칠하는 거 걔는 몇 가지 되겠어?
10가지.
10가지 되겠다. 이해했니?
네.
네.
진짜 이해했어?
네.
어. 그래서 뭐야? 안에 칠하는 거 10가지. 그 다음에 또 이제 뭐해? 그 정삼각형 6개 있지?
네.
거기다 또 칠할 건데 그 정삼각형 6개에는 색깔을 어떻게 칠한다고? 서로 다른 6개의 색깔을 칠한다 그랬거든?
네.
네.
알겠니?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안에 있는 그 정육각형이랑은 색깔이 똑같으면 안 돼. 색깔을 10개를 칠한다 그랬으니까 다시 안에 하나 칠하고 겉에 이제 6개 칠할 거고 그다음 그 이등변 삼각형에 지금 그 세 쌍 이렇게 칠할 거라고.
네.
3개의 색깔을. 이해한 건가?
네.
됐죠. 그래서 걔는 뭐가 되겠어? 9개 중에서 색깔 몇 개 골라?
여섯 개.
6개를 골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뭐해?
90. 5팩.
5팩 원순열 생각해서 되었니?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야? 그 이제 그 겉에 있는 이등변 삼각형에다가 칠할 건데 걔가 마주보는 게 지금 똑같게 이렇게 칠할 거거든?
네.
알겠어? 근데 그 이 정삼각형 6개를 색칠하면서 그 겉에 있는 것들은 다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더 이상 이제 원순열이 되는 게 아닌 거. 이해했니?
네.
다시. 또 그려야 되잖아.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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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그려갖고 그 다음에 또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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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좌. 좌.
오케이, 이렇게 생겼는데 뭐야? 뭐라 그랬지 내가? 여기 하나 칠했고 여기 지금 색깔 다르게 6개 칠했고 그 다음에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똑같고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똑같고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똑같다고. 알겠어?
네.
근데 지금 뭐야? 여기다 지금 색깔을 칠했는데 여기다 지금 서로 다른 6개의 색깔을 칠했으니까 요 겉에 있는 요 아이들은 더 이상 이제 원순열이 되는 게 아니라. 이해한 건가?
네.
됐죠? 그럼 이제 뭐 하면 되겠어 그냥?
3팩.
그냥 나머지 요거 3개만 칠하면 돼. 요 3개 칠하면 자동적으로 얘가 지금 칠해지는 거니까. 이해했니?
네.
됐죠? 그래서 남아있는 그냥 세 가지 색깔을 여기다 3개 칠하는 게 3 factorial. 됐죠?
네.
예. 근데 그 문제에서 뭐라 했어? 얘를 다 계산하는 게 아니고 요거 a 곱하기 8 factorial이래.
네.
그럼 8 factorial이니까 지금 5팩 있어. 그러면 앞에 뭐가 더 필요하냐?
네. 87.
876이 더 필요하네. 그럼 876을 가져올 건데 요거를 얘가 지금 뭐야? 거식이잖아.
9C 3이랑 똑같잖아.
3,
9C 3이니까 얘가 3, 1 3팩 써줄까? 그 다음 위에는 뭐야? 9, 8, 7 요래 되겠나?
8, 7.
그 다음 5팩에다가 3팩 이렇게 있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였어?
8, 7.
876이었어? 876. 그러면 여기 6을 가져갈까? 그냥 요거 약분하고 여기에서 3, 2, 6을 가져올까?
네.
괜찮니?
네.
3, 2 가져오면 8, 7, 6 이렇게.
네.
그럼 여기 남아있는 게 뭐 있어? 5, 3 나왔네?
네.
그래서 뭐야?
15.
15 곱하기 8 factorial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겠다.
네.
되었니?
네.
그래서 A의 값이 얼마다? 15다. 이렇게 됐죠?
네.
다음에 7번. 7번은 집합, 전체 집합의 원소가 2, 3, 5, 7 있고, 그 다음 요 아이의 지금 부분 집합으로 지금 ABC가 있고, 그 다음에 A 합집합 B에는 원소가 3개, 그 다음에 A 교집합 C는 공집합, 그 다음에 B 교집합 C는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데, 그러면 일단은 무엇을 해보냐?
네.
요와 같은 문제 나오면 뭐 해보라 그랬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줘. 전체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부분집합 A, B, C가 있는데, 그 뭐야, A랑 C는 교집합이 공집합이라 했으니까 A랑 C는 안 만나야 되걸랑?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가운데 B를 써줘. 이렇게. 그럼 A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면 C는, 아이고 C 안 칼. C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이런 그림 되었니?
네. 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지금 요 2, 3, 5, 7이 들어가는 그 경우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거기 또 문제에 뭐라 나왔어, 조건이? 일단 여기에는 원소가 3개 들어갈 수, 여기 3개 들어갈 거고, 알겠니?
네. 네.
그 다음에 또 뭐야? B교집합 C? 여기에는 적어도 하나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데, 여기는, 알겠니?
네. 네.
됐죠? 그러면 뭘 해볼까?
2교집합 C부터.
B교집합 C부터 먼저 생각을 해봐. B교집합 C부터 생각을 해도 되고, 난 그렇게 안 풀었는데, 그럼 B교집합 C부터 생각을 해봐. 뭐 하자는 대로 해보죠. 일단 그게 생각나면. 그러면 여기에 지금 뭐치 들어가야 돼? 적어도 한 개의 원소가 들어가야 돼? 아, 적어도 한 개의 홀수가 들어가야 돼?
네.
그럼 적어도 한 개의 홀수가 들어가는 것도 생각하기 또 짜증나겠네?
네. 네.
그지? 그럼 뭘 해봐? 반대 해볼까?
네.
그건 또 별로야?
몰라요.
몰라요 또 뭐야? 이건 싹 반대해봐. 여기에 지금 적어도 하나의 홀수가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반대는 뭐가 되겠어?
홀수 안 들어간다.
여기에 아예 원소가 아예 안 들어가든가 아니면 지금 여기에 지금 뭐 있어? 짝수가 요거 하나만 있네?
네.
그럼 여기 2가 들어가든가.
네.
내 말 이해했니?
네.
됐죠. 다시 그러면 여기서 지금 나눠 생각할 건데 전체에서 지금 뺄 거야. 나 지금 반대한다고.
네.
이해했나? 다시 거기 뭐라 돼 있어? B교집합 C가 적어도 하나의 홀수. 얘를 원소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얘 반대면은 B교집합 C에는 뭐가 들어가든가. 아니 홀수가 아예 없다라는 소리. 알았어?
네.
홀수가 아예 없으니까 짝수가 들어가든가 아예 공집합이 되든가. 알았어?
네.
얘가 지금 얘기하는 게 B교집합 C에는 짝수만 또는 B교집합 C가 공집합일 때 되었니?
네.
그러면 요거 먼저 해볼까? 짝수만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
2.
2가 여기 들어가. 그럼 여기 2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제? 나머지 두 개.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되겠네.
32.
두 개를 선택하니까 32가 될 거고. 이해하고 있나?
네.
아, 그 다음에 뭐해? 그 다음에 오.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그래, 일단 그렇게 해보자. 그럼 뭐야? 32
네.
되니?
네.
세 개 중에 지금 두 개 선택했고 그 다음에 그 두 개가 예를 들어 3호로 골랐어. 오케이? 그 3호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군데씩 있어?
네.
다시 요 3이 요 세 개 중에 하나 들어가는 거 아닌가?
네.
네.
요 5가 요 세 개 중에 하나 들어가는 거라고.
네.
이해했어? 그럼 뭐 되겠어?
3, 3의 세제곱.
3의 제곱.
제곱 제곱.
이해하는 거야?
네.
네.
얘가 갈 수 있는 거 세 가지, 얘가 갈 수 있는 거 세 가지. 되었니?
네.
그 다음에 남은 거 하나 있잖아.
네.
남은 거 하나는 어디에 들어가야 돼? 여기 아니면 여기.
네.
네.
이해했나? 그럼 걔는 또 뭐야?
2.
두 가지. 이래 되겠다.
네.
됐죠?
네.
다음에 또 이번엔 뭐예요? 얘가 공집합일 때?
네.
그럼 얘가 공집합이니까 여기는 아예 안 들어가고 그럼 여기에 지금 세 개가 들어가야 되겠네?
네.
알겠니? 그럼 또 요 뭐시기 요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 이번에?
골라요. 세 개.
세 개를 골라. 세 개 골라서 뭐 예를 들어 2, 3, 5를 골랐어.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얘가 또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씩 있어?
두 가지.
세 가지씩 있네. 3의 세제곱 되겠네 그러면.
네.
되었니? 그 다음 나머지 하나의 원소가 또 마찬가지 여기 아니면 여기 들어가?
네.
그럼 또 뭐 돼?
두 가지.
두 가지. 요래 되겠다.
되었니?
네.
요걸 이제 뭐 해야 돼? 빼줘야 되겠다.
네.
네.
알겠니? 요걸 빼줄 건데 지금 어디서 빼줘야 되냐? 일단은 여기에 지금 이 A 교집합 B에 원소 3개 들어가는 거는 만족해야 되는 거 몰라?
네.
지금 우리가 생각한 거는 B 교집합 C에 적어도 하나의 홀수가 들어간다 요거의 반대만 생각했으니까.
네.
네.
알겠어? 일단은 여기에는 원소가 3개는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네.
이해한 거니?
네.
됐죠? 그럼 여기에 지금 3개 들어가는 걸 생각해 볼 건데 그럼 또 뭐해? C 뭐 되겠어? 4개 중에 몇 개 골라? 3개 골라.
네.
알겠니? 3개 고르고 그 다음 이번엔 요 3개 고른 게 지금 어디로 들어갈 수 있냐면 하나, 둘, 셋, 네 가지씩 가능하거든?
네 가지.
네.
이해했니?
네.
그래서 뭐야?
4의 세.
4의 세제곱 되니?
네.
그 다음 이제 뭐해? 그 나머지 원소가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네.
되었니?
네.
네.
그 다음 얘 여기에서 이제 뭐 해줘? 요거를
네.
빼요.
빼주면 되겠다. 이해하니?
네.
됐죠. 여기에서 요거를 좀 빼줄 건데 씨, 어떻게 써? 요거 먼저 계산해볼까? 그럼 얘가 얼마야?
54.
어? 뭔사? 54? 54네. 그다음 얘는 얼마야?
216.
216? 216?
네.
216.
네.
216, 216 맞네.
216.
그래서 더하니까 얼마야?
270.
270?
네.
그 다음에 여기서 270을 뺀다고. 얘는 또 얼마야?
512.
512야. 270 얼마야?
242.
오케이. 그래 나오겠다. 이거 괜찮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요. 뭐 그래요.
네.
난 이렇게는 안 풀었는데 뭐
네.
내가 푼 대로 해볼까?
4분이니.
아이씨.
해볼까요?
난 어떻게 풀었냐면은 나는 그냥 여기 아 씨발 뭐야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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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들어가는 걸 먼저 골랐는데
네.
아이씨 됐어. 야, 그러면 그것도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어디죠?
조금만.
조금만이 어느 정도? 75페이지까지요?
75쪽? 그럼 너무 조금 아니야? 두 장만 더 할까? 숙제로? 너무 많아?
숙제요?
어.
77이요?
확률까지?
77까지.
예.
200.
79까지 해도 79까지 할까?
예. 재량권.
뭐 재량 질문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뭔 재량것이야. 79까지?
해볼게요.
괜찮아?
네.
별로야? 해 공부해 씨. 79까지.